안녕하세요, 승현민지입니다. 오늘은 제가 한번 애니 젖병 괴물을 한번 소개해 볼 텐데요. 이건 파란색이고요. 제가 이거 남은 걸로 물액괴를 한번 만들었었어요. 자, 제가 액괴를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액괴를 꺼내고 왔는데요. 액괴를 오랫동안 만지지 않아서 그런지 이게 끈적끈적하게 손에 잡히는데요. 음, 이 액괴는 물액괴로 제가 만들었었고요. 음, 이거는 옛날에 풍선에 줬는데 지금은 부러질지를 몰라서 음, 한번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빨대가 있잖아요. 어, 빨대가 안 보여요. 잠시만. 빨대 찾고 올게요. 네, 제가 빨대를 갖고 왔습니다. 자, 이걸 물기 위해서는 제가 화면 옆에서 불어보도록 할게요. 왜 이렇게, 이렇게, 왜 좀 움직여? 있지? 안 있지? 이렇게 하면 되죠? 그러니까 제가 작곡을 해야 돼요. 그래가지고 아, 터져. 음, 부러졌습니다. 이렇게 이거는 어, 살아있는 그게 좀 강하거든요. 빨대를 뺐는데도 이렇게 빨대 뺐어요. 빨대라고 하면 예, 잘 안 터져요. 빨대를 꾹 눌렀는데 안 터져요. 어, 이제 터졌다. 그래서 이거 액괴는 좀 좋아요. 그래서 제가 이렇게 물액괴를 만들게 된 거였는데, 음, 저희 아빠가 액괴 같은 걸 만드는 싫어하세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도 저희가 만드는 거라서, 그리고 청소 저희가 다 해요.
<laughs> 액괴 소개 마치도록 할게요. 이거는 물 액괴였고요. 풍선 불어주고 이거 느낌은 차가운 느낌입니다. 그러면 다음에 볼게요. 지금까지 승현민트였고요. 구독 많이 많이 시청자 여러분들 좋아요 한번 눌러주고 가시면 좋겠습니다. 그럼 안녕. 구독 많이 많이 해주세요. 안녕. 다음으로 승현민트였어요.